안녕하세요. 꼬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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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랄, 오늘도 꼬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 옷 색깔만 봐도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은, 오늘은 드디어 제가 진짜 진짜 오고 싶었던 퍼플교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옷을 퍼플 룩으로 이렇게 맞춰왔거든요. 보라돌이 컨셉입니다. 제가 이제 섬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섬 농가 상황이 많이 어렵다는 소식을 이제 많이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안농협에 방문을 해보니까 지금 유통이 많이 이렇게 막혀 있는 바람에 이제 마늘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과 그래도 신선한 그런 마늘 상품을 이제 혹시라도 저희가 이렇게 개인 방송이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 도와주시면 정말 농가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세요. 네, 이제 저랑 퍼플교를 지나서 박지도와 반월도를 함께 떠나보실게요. 렛츠 꼬랄! 네, 지금 저는 신안농협 농산물 산지유통센터에 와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는 이제 농협 직원분들께서 직접 마늘을 소분하고 있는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농협 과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어렵다고 들었어요, 과장님.
네.
그래서 한번 이제 그 현재 농가의 상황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저희가 마늘을 지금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소비가 그렇게 격감돼 가지고 마늘이 잘 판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 마늘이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이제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직접 인터넷으로든지 아니면 제 전화 주문 받아가지고 저희가 어, 택배로 해서 제가 소비자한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대략 어느 정도 이제 좀 저렴할까요? 이제 아무래도 가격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렇죠.
네.
그 어차피 저희가 판매를 하게 되면 중간 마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소비자를 가격 받아보는 가격이 거의 한 반값 정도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아, 그럼 반값이나 되면 어떻게 보면 되게 저렴한 가격이고, 그럼 대량으로도 구매가 이제 가능한 거겠죠?
맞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예.
아, 그럼 소량 구매도 가능한 걸까요?
소량 구매도 저희가 택배로 하기 때문에 같이 가능합니다.
아, 택배로도 하니까요.
예.
아, 정말 너무 좋은 정보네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공사가 끝나가지고 퍼플교에 입성했습니다. 자, 퍼플교의 입구입니다. 귀여운 깡지가 저를 너무 좋아해요. 깡지 안녕.
제 껌딱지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껌딱지 지금 강아지가 이렇게 저를 계속 따라오고 있어요. 강아지와 함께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신나는 퍼플교 따라오는 강아지, 저희 껌딱지 아직도 따라오고 있어요. 아니요, 좀 이렇게 보라색으로 다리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너무 view가 잘 어울려요, 여러분들. 오늘 강풍주의보라 또 바람이 대차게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저와 바람은 빠지지가 않아요. <laughs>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포토존으로 당첨! 네, 이제 걷다 보니 박지도의 상징인 조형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박지도에 도착을 했어요. 진짜 한 십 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왜 이름이 박지도냐? 섬의 이제 형국이 바가지 모양을 닮아가지고 이제 뭐 박지섬으로 이렇게 이름이 되었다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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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길을 따라가면 박지도의 조형물이 있어요. 바가지 모양인 것 같아요. 저기 끈이 달려있는데. 박지도의 조형물입니다. <laughs> 바가지에서 물이 지금 흐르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해놓았어요. 가는 길이 보라색이라서 기분이가 좋아요. 네, 박지도는 A코스, B코스, C코스가 있어요. C코스는 해안 산책로라고 하니까 걷고 싶은 분들은 걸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백 년의 우물이 있는 곳이 있어요. 등산로 입구이기도 하고요. 도보 이십오 분을 걸려서 갈 수 있다고 하니 여러분 산책 겸 올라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박지도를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오, 진짜 뭔가 한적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해안 산책로 표지판 이렇게 깜찍하게 물고기로 되어 있어요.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요. 오, 분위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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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여러분. 해안 산책로도 한번 걸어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여긴 이렇게 보라색 자전거 길인데요. 저희 감독님이 결국 자전거를 빌려주지 않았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계속 끝없는 <laughs> 벌밭과 탁 트이는 시야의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되게 사색을 즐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오면은 이제 여러 사람이랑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혼자 와서 그러니까 명상도 하고 생각도 하고 힘든 일 있을 때 생각 정리도 하는 진짜 그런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앉아 있는데요. 너무 진짜 일단 view가 좋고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특히 이제 여성분들 더 추천합니다. 제가. 날씨가 좋다. 계속 걷다 보니 배가 고픕니다. 저희 감독님은 항상 먹을 걸 주지 않으세요. 나쁜 사람. 걷다 보니까요, 예쁜 유채꽃이 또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요새는 매 회마다 유채꽃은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노랑노랑 너무 예쁘죠? 역시 꽃보다 꼬랄이죠. <laughs> 향기 속 라벤더 정원이라 해서 되게 찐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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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벤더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공중전화 박스가 있어요. 추억의 공중전화 박스. 이쁘죠? 딱 이렇게 배경으로 해가지고 포토존으로 낙찰입니다. 분위기가 아주 그냥 감성이 뿜뿜합니다. 네, 제가 공중전화 박스에 들어왔는데요. 여보세요. 띠리리리. <laughs> 어, 너무 귀여워요. 라벤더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가고 싶은 섬 박지도 보랏빛 향기 바람의 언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곳에도 어김없이 라벤더 친구들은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람의 언덕에 벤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뒷모습을 이렇게 찍어보시면 어, 굉장히 멋있는 또 포토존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박지도랑 반월도는 모든 게 보라보라예요. 지붕도 이렇게 다 보라색으로 깔맞춤을 했답니다. 아, 보라색 지붕 너무 이쁘다. 저도 진짜 시골에서 옛날에는 한때 사는 게 정말 꿈이었는데 말이죠. 길이 더 이뻐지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그 저쪽에 유일한 박지도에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카페를 털러 가겠습니다. 마을 식당이 있어요. 새우라면 뭐 전복볶음밥 뭐 전복. 여기는 귀엽고 깜찍한 퍼플 아일랜드 박지마을 호텔입니다. 아, 식당이 안 열렸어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식당 안녕. 꼬르륵. 네, 유채꽃의 내음이 풀풀 풍겨지는 이 길을 지금 걷고 있고요. 저는 이제 반월도를 가기 위해 거즘 행군을 시작할 겁니다. 이 킬로미터만 걸으면 돼요. 이 킬로미터 화이팅! 아무래도 박지도는 진짜 유채꽃으로 그냥 뒤덮이려고 이렇게 심어놓은 작정하신 것 같아요. 진짜 끝없는 유채꽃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쁘니까 여러분들 꼭 와보세요. 그 제주도 산방산 못지 않습니다. 안녕 똥강아지! 오늘 진짜 똥강아지들 엄청 많이 만났어요. 네, 이쪽이 옛날 노두길이어가지고 열리면 이제 저기 지나가기도 하고 바지락도 캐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유채꽃의 향기를 맡으며 이제 드디어 반월도로 가는 퍼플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노란색 유채꽃만 보다가 이렇게 빨간색 철쭉을 보니까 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 사실 빨간색을 더 좋아합니다. 박지도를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반월도를 가기 위해서 퍼플교를 이제 두 번째 퍼플교를 돌아볼 거예요. 도보 십사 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다리를 건너고 건너서 저기 보이는 반월 보이시죠? 반달입니다. 저 조형물이 있으면 반월도에 도착을 하신 거고요. 네, 여기 이렇게 반월당 숲만 안 가면 뭐 어민쉼터, 토초는 반월도의 유일한 카페입니다. 어우, 반월도 느낌 좋아요.
반월도 자전거네입니다. 보니까요, 자전거 대여는 성인은 오천 원, 청소년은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잔! 두 개를 빌렸어요. 감독님이 저 드디어 빌려주셨어요. 이제 한번 자전거로 한번 떠나볼 거예요. 네, 이제 여기 둘레길 입구라고 되어 있는데 오르막길이 좀 심해가지고 여기서는 자전거를 타고 갈 수는 없고 열심히 끌고 올라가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꼬라리와 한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박지도랑 반월도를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어, 걸어서는 제가 봤을 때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자전거로 타면 두 시간 이내로 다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전거가 좀 엉덩이가 좀 많이 아팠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오실 때 자전거 한번 빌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지도는 그래도 이제 유채꽃밭이나 이런 많은 것들이 좀 조성이 되어 있는데 아직 반월도는 공사 중인 곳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직 포토존이나 이런 거는 많이 부족하지만 지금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지금 섬마을 농가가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좋은 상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지나가실 때 저를 알아보신 분이 있었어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여행도 함께해요.